취소한 적 없고 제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
관련해서 아예 없으시다는 거예요. 네네.
공관위에서 서류를 가져갔다고 했잖아. 공관위에서 서류 가져갔다는 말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똑바로 알고.
안녕하세요. 정치일학입니다. 박장범 사장의 KBS가 연일 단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인 윤 당선인 윤상현한테 얘기할게. 황금폰 내용 단독 확인 기사입니다. 검찰이 확보한 명태균과 윤석열, 김건희와 주고받은 통화 내용을 KBS가 처음으로 확인했다라며 당시 윤석열이 윤상현 공관위원장에게 김영선 공천을 직접 얘기했다. 한 번 더 얘기하겠다라는 녹취가 나온 부분을 알렸습니다. 자, 아무튼 윤석열의 거짓말이 여기서 또 드러난 것입니다. 당시 윤석열은 공관위원장이 정진석인가? 그랬을 것이라며 과거 발언이 있었는데요. 녹취 속에서는 공관위원장이 윤상현임을 똑똑히 밝히고 있습니다. JTBC 단독에서도 당시 한기호, 강대식 공관위원이 강하게 반대했음에도 윤상현은 창원은 여성 우대해야 된다라며 김영선에게 공천을 줬다는 겁니다. 공관위 속기록 속에서도 김영선 공천에 힘을 실어줬다라고 하죠. 이 밖에도 윤상현 의혹 중 하나인 외교장관 인사청탁도 터졌습니다. 윤상현, 명태균의 외교장관 청탁, 녹취 속 명태균, 형수한테 얘기 좀 해달라고 원희룡이도 외교통상부 장관 하고 싶어 죽을라고 그러더라. 윤상현이 시키는 대로 다 할게 라고 하더라. 이와 관련 윤상현은 낭설이다. 긴급 빤스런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검찰이 수사에 착수를 했다고 합니다. 조만간 소환 예정이라 입장을 밝혔습니다. 거의 뭐 정치 인생 끝났다라고 보이고 윤 부부도 당선 무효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 <laughs> 이런 소식을 전하며 듣보 전공석사 진중권의 일갈이 나왔습니다. 노상원의 수첩대로라면 북풍이다. 윤석열 애한죄 적용될 수도 있다. 애한죄는 사형이다라며 진중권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애한죄, 내란죄는 모두 사형입니다. 자, 진중권 노선은 확실히 윤석열 깜빵행을 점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진짜 입벌구야. 어떻게 된 게. 어떻게 거짓말을 그렇게 잘해. 와.
엄청난 영향력을 지닌 가수 이승환에 대해 구미시가 콘서트 공연장 대관을 취소하는 전무후무한 사태가 펼쳐졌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지금 이제 직무가 집행 정지된 상태고, 그리고 또 지금 뭐 정치적인 견해에 따라서 이쪽은 이쪽대로 시위를 하고 저쪽은 저쪽대로 국가적으로 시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공연을 위한 공연에 집중해 주기를
박정희는 왜? 어?
바랬고 또 그런 차원에서 정치적 언급이라는 것을 자제해 주기를 바랬는데 거기에 대한 담보를 해주지 않은 점이 우리가 취소하게 되었고.
아무리 생각해도 구미시장은 정말 엉터리입니다. 내란 수괴 비판이 어떻게 정치적 표현으로 생각하십니까? 같이 욕해줘도 부족할 판인데 말입니다. 자, 그러나 전화 이복이었습니다. 수많은 지자체에서 러브콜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화성특례시 승격을 맞아 이승환 가수 콘서트를 제안드립니다 라며 화성시, 광주시 등 지자체 곳곳에서 콘서트 제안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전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에서 학교를 나왔고, 그 다음 대구에서도 학교를 나왔고, 그 다음에 강남 8학군 출신이에요. 제가, 예, 저 완전 보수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이에요. 이런 제가 오죽하면, 오죽했으면 이러겠어요. 저 공산당 진짜 싫어하거든요. 저 자본주의, 민주주의 신봉자, 자본주의 노예야, 나는. 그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특히 자본주의에 특화된 직업 아니겠습니까? 직업군인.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체제 경쟁은 예전에 끝났어요. 예. 근데 왜 아직도 쌍팔년도 소리를 하고 계신지 정말 답답하게 이럴 데 없는 이 윤방부. 자, <laughs> 윤방부 술 좀 그만 먹어, 지금 제발. 네.
현직 검사가 윤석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문자 내용을 한번 볼까요? 2012년 서울중앙지검에서 처음 뵌 후 대구고검에 계실 때 1호 방문하는 등 이어간 인연이 깊긴 했나 봅니다. 검찰총장 후보자 시절 보낸 제 이메일을 읽기는 하셨지만 제 말을 듣지 않으셨고 총장 시절 보낸 제 이메일은 읽지도 않았지요. 그 숱한 잘못된 선택들에 대한 책임을 이제 지시게 되겠지만 흉한 모습을 더 이상 보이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법과 원칙대로 수사 받아라. 이 말이죠. 오늘도 많은 인파가 <laughs> 광화문에 오셨습니다. 자, 행진하는 모습인데요. 자, 이 행렬 말고도 또 다른 곳에서도 윤석열 탄핵 집회가 열렸습니다. 이곳은 안국역 1번 출구. 이곳에도 많은 분들이 모이셨습니다. 광화문과 안국역 1번 출구 두 곳에서 열린 윤석열 파면 집회. 자, 마지막 곡 독립군가 부르고 영상 마칠까 합니다.
자, 여러분이 독립군입니다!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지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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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정의의 날쌘 칼이 비끼는 곳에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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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너 살고는 독립군의 용사가 되고 나 죽으면 독립군의 혼령이 되니 동지야 너와 나의 소원 아니냐. 힘내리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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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압록강과 두만강을 뛰어넘너라. 악독한 원수무리 쓸어 몰아라. 잃었던 조국 강산 회복하는 날 만세를 불러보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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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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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싸우러 나가세. 발사 발사!